안녕하세요. 이번에 개봉할 게임은 크립티드라는 deduction 게임입니다. 앞면에는 이렇게 dice tower seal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측면 디자인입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구를 했는데 미국 달러로 사십 달러고 캐나다 달러로는 오십삼 달러로 표기되어 있네요. 그리고 십사 세 이상이고 삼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고 세 명에서 다섯 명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베스트 인원으로는 사 인 베스트로 나와 있던 게임이었고요. 어, 이 인이 되는 줄 알았는데 이 인이 되는 게임은 아니었네요. 네. 그러면 크립티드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크립티드는 한글판 출시가 예정됐던 게임이었는데요. 언제 출시할지 몰라서 그냥 바로 영문판을 구입했습니다. 음, 광고 전단지가 하나 들어있고요. 아, 이 게임도 해보고 싶었던 게임인데 이렇게 간략한 다른 게임들 소개가 있네요. Rulebook입니다. 음, rulebook은 꽤 심플하게 돼 있네요. 그리고 밑에 또 다른 참조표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다섯 장, 알파까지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펀칭 타일이 있네요. 펀칭 타일은 총 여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보드판을 설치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장, 뭐 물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뭐 이렇게 산악지대, 눈이 쌓인 산악지대도 보입니다. 이렇게 펀칭 타일이 여섯 장 들어있습니다. 오, 그 밑에 구성물이 상당히 풍성하게 들어있었네요. 일단 네, 카드 먼저 볼게요. 카드가 한 덱 들어있고요. 이거 잘못 뜯어졌네요. 버건디 보드판이 생각나는 일러스트네요. 카드 사이즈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카드 사이즈는 가로는 육 점 삼 정도 되고요. 세로는 팔 점 팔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구성물, 큼지막한 원형 토큰이 이렇게 옐로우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yellow, purple, blue, 그다음에 좀 상아색 같은, 그 다음에 레드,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음, 그리고 팔각, 예, 팔각 기둥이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meeple이 네 개에다가 그 다음에 검은색 마커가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섯 가지 색깔로 이렇게 토큰이 있네요. 큐브. 네, 이상 크립티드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